얼마 전 인테리어전을 통해 몇 작품 만날 수 있었던 장프루베의 회고전이 따로 마련됐습니다. 가구와 드로잉, 건축 모형 등 예술과 기술을 접목한 그만의 다양한 작품을 만날 수 있는 대규모 전시인데요. 현장 취재했습니다. 이십 세기 프랑스 실용주의 디자인의 중심, 장프루베 회고전이 대림미술관에서 진행 중입니다. 타계 이십오 주년을 맞아 열린 이번 전시는 그의 오리지널 빈티지 가구와 드로잉, 건축 모형, 사진 등을 선보이는 한국 최초의 대규모 회고전인데요.
장프루베는 아트크래프트라는 수공업 시대에서 대량 생산 시대로의 이행을 가장 성공적으로 이끈 대표적인 디자이너 중에 한 명입니다. 이런 그의 작품들과 디자인 철학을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실 것입니다.
전시장 입구와 정원에는 가구의 건축적 구조를 두루 살펴볼 수 있도록 삼 미터 크기의 트라페제 탁자를 설치했는데요. 컴퍼스 테이블, 안토니 체어를 전시장 천장에 매달아 입체적 구성을 시도한 것도 눈에 띕니다. 또한 백만 유로 정도로 추정되는 알락의자 그랑르뽀와 단 여섯 점만 제작된 접이식 의자 등 천구백삼십 년대 초기 작품을 비롯해 오리지널 빈티지 의자와 탁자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한편 프루베의 집을 재현해 놓은 메종드 장 프루베 코너와 건축가적 역량을 만나볼 수 있는 전시 공간도 마련돼 있는데요.
장프루베는 가구를 만들 때나 건축을 설계할 때나 이 두 가지는 절대 다른 것이 아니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가구와 건축을 따로 분리하지 않고 버팀대 시스템, 축형 시스템 이런 식으로 그의 작업의 근간을 이루는 원리별로 작품을 구성해 보았습니다.
사회성과 실용성, 조형성을 동시에 추구했던 디자이너 장 프루베. 그의 대표작들을 체험할 수 있는 이번 전시는 이십 세기 디자인사를 재조명하는 자리로 기억될 것입니다.